인간이 사기를 당하는 세 가지 이유, 사기 피해를 막는 네 가지 방법. 사기 피해 사례를 접할 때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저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에 속을 수 있지? 그러나 사기 사건의 피해자들을 보면 사회적 지위나 교육 수준과 무관하게 다양한 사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어리석거나 순진해서 사기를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모두가 가진 인간의 보편적인 심리적 취약점을 교묘하게 파고드는 사기 수법에 노출되었기 때문입니다. 첫째, 왜 사기를 당하는가? 사기꾼들은 인간의 논리적 사고보다 감성적이고 본능적인 부분을 먼저 공략합니다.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는 심리적 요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신뢰의 본능. 인간은 사회적 존재로서 타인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를 바탕으로 살아갑니다. 신뢰는 협력과 공동체 형성의 필수적인 요소이며 우리의 뇌는 낯선 사람이라도 일단 믿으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사기꾼들은 이 본능을 악용하여 친절하고 호의적인 태도로 접근해 우리의 경계심을 무너뜨립니다. 일단 신뢰관계가 형성되면 그들의 비합리적인 제안에도 쉽게 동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인지적 편향과 착각. 우리의 사고방식에는 여러 가지 인지적 편향이 존재합니다. 특히 사기 피해와 관련된 몇 가지 편향이 있습니다. 낙관주의 편향은 나에게는 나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라고 믿는 심리입니다. 이 편향은 위험 신호를 무시하고 비현실적인 기대를 품게 만듭니다. 확증 편향은 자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믿음을 뒷받침하는 정보만을 찾으려 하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는 경향입니다. 사기꾼의 달콤한 말에 현혹된 피해자는 그들의 주장을 뒷받침할 만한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사회적 증거 편향은 다른 사람들이 하는 행동을 따라려는 심리입니다. 사기꾼들은 가짜 후기나 가짜 성공 사례를 만들어 마치 많은 사람이 성공을 거둔 것처럼 속여 우리를 현혹합니다. 삼. 희망과 절박함의 심리. 사기는 종종 인생의 절박한 순간에 발생합니다. 경제적 어려움을 겪거나 중대한 질병에 걸렸거나 혹은 인생의 전환점을 간절히 바라는 사람들은 사기꾼들의 달콤한 유혹에 쉽게 넘어가게 됩니다. 사기꾼들은 사람들의 희망을 미끼삼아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나 병을 낫게 해주는 기적의 치료법을 제시하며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둘째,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가? 사기꾼의 수법은 나날이 발전하고 있지만 사기 피해를 막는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경계심과 이성적 판단입니다. 일. 의심하는 습관 기르기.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자세는 바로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는 것입니다. 비현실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보장하거나 단기간에 큰 성공을 약속하는 제안은 일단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결정을 재촉하거나 비밀을 요구하는 경우 혹은 전문가 행세를 하며 권위를 내세우는 경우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이. 정보의 교차 확인. 어떤 제안을 받으면 반드시 교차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들이 제공하는 정보 외에 다른 독립적인 출처를 통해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투자 제안이라면 금융감독원이나 공신력 있는 기관의 정보를 확인해야 하며 건강 관련 정보라면 의학 전문가의 의견을 구해야 합니다. 삼. 감정적 거리두기. 사기꾼들은 우리의 희망과 절박함이라는 감정에 파고듭니다. 따라서 감정적으로 동요될 때 즉각적인 결정을 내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시 시간을 두고 신뢰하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해당 사안에 대해 이야기하고 객관적인 조언을 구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사. 기술적 방어막을 구축하기. 기술이 발전하면서 사기 수법도 진화했습니다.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계정 비밀번호는 복잡하게 설정하고 이중인증을 반드시 사용해야 합니다. 의심스러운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의 링크는 절대 누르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개인정보를 쉽게 제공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사기 피해 후의 심리적 회복. 사기 피해는 재정적인 손실뿐만 아니라 깊은 심리적 상처를 남깁니다. 피해자들은 종종 자신을 비난하며 수치심과 죄책감에 시달립니다. 일. 죄책감과 수치심 극복. 사기 피해는 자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회복의 첫 번째 걸음입니다. 사기꾼들은 인간의 심리를 연구하고 치밀하게 준비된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의 정교한 수법에 넘어간 것은 개인의 도덕적 결함이나 지능 문제 때문이 아닙니다. 자신을 자책하기보다는 스스로가 피해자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치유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 전문가의 도움 구하기. 사기 피해로 인한 트라우마는 혼자 극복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신과 상담이나 심리치료를 통해 심리적 고통을 덜어내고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피해 구제 절차를 밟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피해자는 다시 사회로 복귀하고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결론. 인간다움을 지키는 지혜. 인간이 사기를 당하는 이유는 우리의 본능적인 신뢰와 희망, 그리고 심리적 편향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연약해서가 아니라 인간다운 따뜻함과 관계를 추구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기 피해를 이겨내는 것은 이러한 인간다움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냉철한 지혜와 경계심을 더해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결국 사기 피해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이며 우리 모두의 공감과 관심이 피해자의 회복을 돕는 중요한 힘이 될 것입니다.